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임성희입니다. 오늘 제가 어, <clears throat> 말씀드릴 내용은 전립선암의 항암치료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전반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전립선암 지금 환우분들도 계시고 가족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전립선, 그러니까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제 암 발병률이 사실 매우 높습니다. 남성분들은 다섯 분 중에 두 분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고, 여자는 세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살아가면서 암이 발생을 하는 것으로 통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립선암은 사실 그 중에서도 지금 유병률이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질환인데, 남성 중에서 네 번째로 지금 <clears throat> 발병이 되고 있고, 이게 앞으로 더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립선암은 다른 암에 비해서 여기 보시면은 그 상대적으로 이제 생존율이 좀 높은 암에 속하게 되는데요. 특히 이제 국한된 질환 전립선의 이제 초기 전립선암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제 어 당연히 수술받고 방사선 치료하시고 이제 생존율이 매우 높고, 여기 보시면 이제 진한 색이 음 원격 전이가 있는 이제 전립선암인데, 어 다른 암들, 폐암, 위암, 대장암들이 이제 매우 생존율이 이제 낮은 거에 비해서 전립선암은 어 원격 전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갑상선암 다음으로 이제 그래도 생존, 오 년 생존율이 높은 암이고, 즉 이 얘기는 이제 원격 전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잘 조절하고 치료 받으시면 이제 오래 사실 수 있는 그런 질환이기도 하다라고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이제 전립선암이 진단되시는 환자분들의 이제 경과인데요. 어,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국소 또는 국소 진행성 전립선암으로 초기에 진단이 되시는 경우가 있겠고, 이 경우는 당연히 앞서 이제 설명 들으신, 어, 근치적인 치료를 이제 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네, 그렇게 치료를 받으셨고 완치가 되시는 경우가 있겠고, 일부의 환자분들은 이제 그 피에스에이라고 하는 그 세-, <clears throat> 수치가 올라가는 이제 생화학적 재발을 경험을 하실 수가 있고, 거기서 이제 또 시간이 지나서 진행을 하게 되면, 어, 전이가 생기는 이제 전립선암으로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전이성 그 전립선암은 호르몬 감수성과 어, 호르몬 내성 전립선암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일단은 어, 먼저 찾아오는 거는 호르몬 감수성 이제 전립선암이 되고, 어, 이전에 치료력이 있으셨던 분들은 재발을 하셔 이 상황이 된 거고, 이 시점에 진단이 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립선암을 진단을 받았는데, 어, 이미 전이암이라고 하고 새롭게 진단된 이제 호르몬 감수성 전립선암, 일반적으로 재발성보다는 새롭게 진단된 경우가 조금 더, 어, 이제 조금 더 예후적인 측면에서는 안 좋은 걸로 알려져 있고, 어, 그리고 이런 경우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음, 시간이 지나면 이제 거세 저항성 또는 이제 호르몬 저항성이라고 하는데, 어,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이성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이 되면은 사실은 이제 이때는 저희가 이제 여기 이제 중앙 생존 기간이 뭐 십삼 개월 정도로 통계적으로 보고가 되고 있어서 이 상황에서는 이제 여러 치료들을 이제 하게 되지만 이제 생, 평균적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중앙 생존 기간은 일 년이 좀 넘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서 이제, 어, 이제 상황이 안 좋아지면은 말기암의 단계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또 다른 그림으로 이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초기 전립선 암에서는 이제 진단이 되시면 수술 방사선으로 완치를 노릴 수가 있겠고, 여기서 이제 진행이 돼서 재발을 하는 경우에 일 차로 이제 생화학적 재발이라고 하는 피에스에이 상승이 생길 수가 있고, 어, 여기서 이제 뭐 전이암이 발생을 하는 단계가 찾아올 수가 있겠고, 이게 더 진행이 되면 호르몬 감수성에서 호르몬 내성이 되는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치료를 하면서 반응이 있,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하면서 이제 피에스에이도 이제 쭉 나중에 상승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고, 저희가 치료적인 부분에서는 초기에는 당연히 근치적 목적의 암을 완전히 없앨 수 있는 수술과 방사선 치료를 고려를 할 수가 있고, 어, 그 이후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호르몬 치료라고 하는 게 들어가야 되고, 어, 이후 이제 어느 시점에 항암 치료가 같이 이제 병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이암 중에서 이제 호르몬 감수성과 호르몬 저항성 또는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으로 분류가 되는데, 어, 전립선은 이제 남성에게만 발생하는, 전립선암은 남성에게만 발생이 되고 남성 호르몬이 있어야지 유지가 되는, 어, 기관입니다. 그래서 남성 호르몬이 없어지면은 위축이 되고 퇴화가 되는데, 이러한 전립선암이 기본적인 성장과 진행에 남성 호르몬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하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을 어, 제거하는 거가 일 차적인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성 호르몬 이런 박탈 치료에 어, 민감하게 잘 반응을 하는 단계를 호르몬 감수성 전립선암이라고 명칭을 합니다. 그래서 그, 그렇지만 이제 거세 저항성 또는 호르몬 저항성 전립선암은 남성 호르몬 박탈 요법을 계속해서 혈중에 이제 남성 호르몬을 없애는 치료를 하면은 혈중에 이제 남성 호르몬 수치인 테스토스테론 그 레벨을 재보면 이게 매우 낮은 수치가 화-, 유지가 되시는데, 이게 유지가 됨에도 불구하고 피에스에이 암 표지, 암 수치나 아니면 영상 검사상에서 씨티나 뼈 사진에서 이제 병이 나빠지거나 아니면은 뭐 뼈 통증이 생기시거나 증상이 나빠지는 게 확인이 될 때 우리가 거세 저항성 그 전립선 암이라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단순히 피에스에이 수치가 올라가는 것만으로 진단을 하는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 뭐 항암 치료도 되겠고, 뒤에 말씀드릴 여러 가지, 어, 차세대 호르몬 치료, 일부 뭐 표적 치료제, 그리고 방사선 동위원소 치료 이런 것들이 이제, 어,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이 거세저항성 절-, 전립선 암에서의 이제 치료 기간은 일반적으로는 조금 짧은 걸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전립선 암에서의 치료할 때 이제 고려사항이 사실 다른 암들도 있긴 한데, 워낙에 전립선 암은, 어, 우리가 조금 연세가 드신 발병, 평균 발병 연세가 이제 좀 더 높은 편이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지병도 갖고 계신 경우도 많이 계시고 해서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병기와 악성도, 그리고 처음 진단이 되셨을 때 전이 정도에 따라서 이게 고위험군과 저위험군을 이제 구별을 할 수가 있겠고, 그래서 치료의 목표는 저희가, 어, 전이암에서의 전립선암은 어, 생존 기간의 연장과 그리고 삶의 질을 유지를 하고 가능한 한 길게 편안하게 유지하면서 사시도록 하면서 어, 여러 가지 치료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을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치료의 목표지, 이게 뭐 다 없애고 완전히 다 완치를 목표로 사실 치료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암 치료, 암에 대한 치료는 이제 호르몬 치료제, 뭐 수술, 방사선, 항암 치료 등이 있을 수가 있고, 또 기본적으로 남성 호르몬 박탈 치료를 하면서 발생하는 이제 골 건강의 악화를 위해서 골 건강 유지요법 등도 같이 병행을 해야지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이제 다른 문제가 없이 가능한 한 삶의 질을 유지를 하면서 오래 사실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은 어 이제 뭐 거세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 하지만 예전에 이제 뭐 외과적 거세를 사실은 했었던 게 유일한 방법이었다면 최근에는 이제 외과적 거세를 하는 경우는 없고 그 내과적으로 이제 호르몬 치료, 약물 치료를 해서 호르몬 박탈요법을 하고 여러 가지 약제들이 있고 주로 비뇨기과 교수님이 이제 전립선암 환자분들에게 처방을 하는 약입니다. 그래서 뭐 한 달마다 주사를 맞는 경우 삼 개월마다 육 개월마다 이렇게 맞는 제제별로 이제 차이가 좀 있고 효과의 차이는 뭐 특별하게 그렇게 시-, 뭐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은 전립선암에, 어, 어쨌든 어느 정도 진행성 전립선암이 됐을 때 기본이자, 어, 쭉 해야 되는 치료입니다. 그래서 이 치료를 오래 했을 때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타나실 수가 있는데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뼈 건강이 악화되는 골다공증, 그리고 체중 증가, 당, 당, 당의 대사도 좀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고 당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뭐 감정의 기복, 그리고 뭐 이런 지적 능력의 감퇴 이런 것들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다 예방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근골격계 이제 예방을 위해서 꾸준하게 이제 근육량을 유지해 줄 수 있게 운동을 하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유산소 운동이나 이제 식습관도 건강하게 하시는 게 치료 과정에서 꼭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은 기본 중에 기본으로 이제 우리가 꼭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 이것과 병행하는 전신치료가 있습니다. 전신치료는, 어, 새로운 호르몬 치료제라고 이제 명명을 할 텐데, 새로운 호르몬 치료제로 많이들 이제 치료를 받아보시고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자이티가랑 엑스탄디 얼리다라고 하는 그 남성 호르몬이 진행하는 그 타겟을 이제 공격을 해서 억제를 하는 일종의 이제 호르몬 치료제만, 제지만 표적 치료제 개념으로 이제 쓰는 약들이 있겠고, 그리고 정말로 이제 표적 항암제라고 나와 있는 거는 우리가 린파자정이라고 하는 약을 현재 쓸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모든 전립선암 환자는 아니고 어, 유전자 검사를 해서 이런 유전자 변이가 있을 때 잘 들을 만한 유전적 요인이 있는 전립선암 환자에서 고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명한 도세탁셀을 포함한 세포독성 항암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세탁셀이 가장 전립선암에서 효과가 많이 증명이 된 약이고 일 번의 약이고, 그 이후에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약들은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 약들이 있고, 이거는 모두 세포독성 항암제이기 때문에 이제 나름의 또 부작용이 좀 있는 약들입니다.
그리고 뼈전이 약물에 관련돼서 이제 치료를 추가적으로 같이 하는 게 있고, 항암제는 아니지만, 그리고 방사선 동위원소 치료라고 예전에 이제 라듐이라고 하는 게 나왔었고, 최근에는 이제 루테슘이라고 하는, 어, 다, 방사선 동위원소 기반의 치료가 어, 우리나라에서도 최근에 이제 허가는, 식약처 허가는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 지금 <clears throat> 병원에서 상용화돼서 치료하고 있는 거는 아니고, 어, 곧 이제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전이성 전립선암의 항암 치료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에이치에스피씨라고 돼 있는 게 호르몬 감수성 암이고, 이 씨알피씨라고 돼 있는 게 호르몬 내성, 거세 저항성 이제 전립선암인데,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에서의 이제 치료 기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 조금 자-, 짧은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계속 여러 가지 약제들이 나와서 이 기간을 늘리려고 이제 하고 있긴 한데, 그래서 이 거세저항성 전립선암으로 단계가 진행되기 전에, 어, 이 호르몬 감수성 전립선암에서의 기간을 최대한 길게 가져가기 위한 그런 치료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남성 호르몬 박탈 치료 기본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이제 새로운 호르몬 치료제를 같이 쓰거나, 뭐 도세탁셀 항암제를 같이 쓰거나, 아니면 삼제요법으로 이제 도세탁셀의 새로운 호르몬 치료제까지 같이 사용을 하는 그런 치료 방법들이 계속 연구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이 기간들을 이제 길게 연장을 해서 환자분들을 더 이제 오랫동안 생존을 하기 만들기 위한 그런 치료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새로운 호르몬 치료, 우리가, 어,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만 하는 거는 이제 효과가 좀 떨어진다고 이제 다들 알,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아래쪽에 분홍색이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 단독으로만 한 것이고, 어, 위쪽에 초록색이, 어, 새로운 호르몬 치료제를 병합해서 이제 사용을 했을 때입니다. 이거는 자이티가, 엑스탄디, 얼리다라고 하는 약인데, 모양을 보시면은 이 두 개의 이제 그 차이가 얼추 거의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자이티가, 엑스탄디, 얼리다 중에서 어떤 거가 더 좋으냐, 이거는 사실은 이 일 대일로 자이티가와 엑스탄디, 엑스탄디와 얼리다 뭐 이렇게 비교를 한 연구는 없고, 다 남성 호르몬 박탈요법 단독과 비교해서 얼마나 좋은지 이거를 이제 보여준 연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종합해서 봤을 때는 모두 다 단독요법보다는 새로운 호르몬 치료제를 같이 쓰는 게 더 좋다. 이거는 이제 확실한 결과이고, 약제를 고르는 거에 관련해서는 이제, 어, 약제 부작용과 관련해서 환자분들마다 이제 어떤 약이 조금 더 적합할 수 있는지는 이제 담당, 어, 선생님들과 상의를 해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립선암에서의 이제 그 신약 치료는 물론 호르몬, 네, 그 호르몬 감수성 전립선암에서도 뭐 신약 임상 연구들도 진행을 하고 있고 한데, 현재까지는 이제, 이제 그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에서의 이제 우선적으로 먼저 입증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게 이제 앞으로 넘어오게 되는 그런 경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항암제는 사실상 전립선암에서 이제 키트루다라고 하는 약이 어, 일, 아주 일부의 전립선암 환자에서 이제 써볼 수 있는 그런 적응증이 있기는 한데, 어, 뭐 효과가 사실 그렇게 다른 암에 비해서 좋지가 않고, 그리고 비급여라는 이제 단점이 있어서 우선적으로 추천되는 약은 아닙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약 중에 표적치료 항암제 중에서 이제 린판자 올라파립이라고 하는 약이 있는데, 이 약은 어 이제 안젤리나 졸리로 유명한 이제 브라카 유전자 변이를 포함한 이제 전립선암에서도 이 비알씨에이 브라카 유전자 변이가 발견이 되고, 어, 한, <clears throat> 한 뭐 전체적으로 이런 약들에 도움이 되시는 경우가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알려져 있는데, 일부 <clears throat> 종양 또는 혈액에서 유전자 검사를 시행해서 특정 유전자 돌연 변이가 발견이 되면 이런 약들을 추가로 사용을 하는 게 좀 더 도움이 된다라는 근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린판자정은 현재 사용이 가능하고, 다만 어, 거세저항성 전립선 암에서만 사용이 가능한데, 어, 모두 다 이제 두 가지 적응증이 다 이제 비급여로 사용이 돼서 매우 비싸다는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항암제와 이제 그 새로운 호르몬 치료제를 어떤 거를 선택을 할 거냐, 결과적으로 어, 치료의 과정 중에서는 어떤 한 가지 약만 쓸 수는 없고, 이 약을 이제 연속 선상에서 잘 변경을 해서 이제 쓰게 되시는 경우가 많을 텐데, 어, 일단은 이게 완치가 어려운 병이기 때문에 전이암이라고 하더라도 뭐 아주 전이암에 대한 증상이 전혀 없고 종양의 burden이 매우 작은 경우에는 지켜보는 경우도 있고, 뭐 방사선 치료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항암 치료를 필요로 하는 상황은 이제 병이 어쨌든 <clears throat> 조금 더 고위험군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 병의 burden이 많고 병으로 인한 증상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병세를 빨리 조절하기 위해서 항암 치료를 필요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떤 한 가지 약으로 완치가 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항암제와 새로운 호르몬 치료제 이런 약들을 번갈아 가면서 이제 잘 쓰는 거를 어, 환자분의 상황과 요소를 결정해서 고려를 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전립선암의 뼈전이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면, 어, 전립선암이 뼈로 전이, 전이암이 생겼을 때 뼈로 전이가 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어, 뼈 전이에 대해서 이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는 약물이 엑스지바라는 약과 조메타라고 하는 약이 있습니다. 주로 엑스지바를 최근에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어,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에서는 이제 보험 적용을 받아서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호르몬 감수성에서는 아직은 보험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약들을 쓸 때, 음, 이제 뼈의 통증의 악화 그리고 골절 예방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이제 막기 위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아주 특이한 부작용으로 이 턱뼈 괴사, 이 잇몸이 이제 이게 괴사가 되는 특이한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어서 구강 검진이랑 치과 그 검진을 잘 받는 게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 드리게 됩니다. 또한 뼈전이에 대해서 당연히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어, 환우분들이 하실 수 있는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칼슘과 비타민 D를 챙겨 드시고, 그리고 운동을 이제 하시는 거를 당연히 추천을 드리고, 금연 금주를 꼭 하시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적, 적절하게 이제 영양 섭취를 하시는 거는 어, 당연히 이런 골 건강 그리고 우리가 항암 치료를 하는 과정을 이겨내시는데, 어, 매우 필요한 그런 상황이라고 <clears throat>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를 하고 앞서 말씀드린 뭐 추가적인 골전이 약물 같은 걸 같이 사용을 해, 하면 어, 이렇게 뼈 전이가 이제 뼈 본 스캔 검사인데 까맣게 어, 여러 군데 척추뼈, 골반뼈에 있었던 게 전반적으로 신호 강도가 좀 약해지는 거를 어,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 이거는 피이티 검사, 페트 검사인데 여기서 이제 노랗게 보였던 뼈 전이 암들이 이제 치료를 하면서 이제 좋아지는 그런 반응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마지막인데요. 그 암 치료의 목표가 저희가 어 이제 저는 주로는 지금 항암 치료라서 이제 전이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전이성 전립선 암은 비교적 다른 암에 비해서 이제 오래 사시는 암이지만 완치가 되는 병은 조금 아니다. 그래서 환자를 더 오래 살게 하고 편안하게 살게 하는 목표를 우리가 갖고 있어서 치료를 무작정 계속하는 것도 아니고 환자분의 이제 뭐 부작용과 이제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담당 의사와 잘 상의를 해서 치료를 이어나가는 게 필요할 것 같고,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뭐 개인 맞춤 치료나 다학제 치료적 접근을 어 이제 하려고 병원에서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